여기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천관녀는 기생 또는 기생집에서 일하는 여자 노비인데 이름을 봤을 때 전직 신녀, 무녀, 여사제로 추측되고 젊은 화랑이던 김유신과 서로 눈이 맞아 사랑을 했고, 김유신은 자기 집 부근에 따로 집을 마련해서 살림을 차렸고 둘 사이에서 아들도 태어났는데 김유신의 어머니가 두 사람 사이를 극구 말리는 바람에 결국 견디다 못한 김유신은 말목을 자르며 손절을 했고, 김유신과 천관녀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은 김유신 집안의 서자로 입적되고 하루아침에 남편을 잃고 아이도 빼앗기고 손절당한 천관녀는 김유신을 원망하는 노래를 만들어 퍼뜨렸고, 천관녀도 행방이 묘연해졌으며 이후 병으로 죽었다, 비구니로 죽었다 등 소문만 무성하다는 겁니다. 천관녀의 집이 천관사라는 절 또는 사당이 된 것도 천관녀가 살아있을 때가 아니라 그녀가 사망한 후입니다. 아, 어쩌면은 김유신이 천관의 집에서 말목 자르고 온 게 아니라 이렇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헤어지게 됐으니까, 애 뺏기고 헤어지게 됐으니까 천관녀가 어? 김유신 집에 찾아와서 어? 그러지 말라고 빌, 빌러 왔는데 그런 천관녀 앞에서 김유신이 자기 말을 끌어내서 뵌 게 아니었을까? 아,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위인전기에서 가볍게 읽을 때와 달리 김유신과 천관녀의 이야기는 생각보다 엄청난 비극의 사랑인데, 본 계시탐정은 어쩌면 실제 상황은 이보다 더 충격적인 막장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